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하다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도곡초점 더리터 그때 공사 현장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요. 오늘 김병무 이사님 현장 소장 진행하시는 분인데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더리터 오픈한 기념으로 내부 한번 찍어보려고 왔습니다. 잠깐 들어가셔서 내부 어떻게 인테리어 되는지 한번 보시죠. 이사님, 마감 꽤 깔끔하게 잘 됐네요.
네, 예.
몇 가지 마감이 좀 독특한 게 지금 화이트 컨셉의 레드가 전체적으로 산뜻하게 느낌이 드는데요.
네, 네,
여기서 좀 색다른 거라고 하면 천장부터 잠깐만 볼까요? 천장.
네.
네, 천장이 마감은 뭐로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노출 천장입니다.
네, 노출 천장에
더리터에서 원하는 층고 높이는 약 한 2800 정도 보다 보니 여기는 층고가 낮아서 지금 2600 나와서 천장을 칠 수가 없어서 일단 노출로 가게 됐습니다.
조명이 보니까 이제 약간 주백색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전구색으로 보면 되겠죠. 네, 네, 전구색입니다.
전구색 조금 전체적인 은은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좀 독특한 건 여기 템바보드라든가 여기 인조 대리석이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네요.
네.
이거 손이 많이 갈 것 같은데요, 여기.
예, 아무래도 이 timber board가 마감되다 보니 또 신경도 많이 써야 하고, 여기 더리터만이 라운드 주는 게 또 더리터의 장점입니다.
네네. 그래서
지금 잡았을 때는 항상 이 색감이나 모든 걸 봐서 더리터가 상당히 이런 것은 퀄리티 잘 나오기 위해서 timber board를 줬고, 좀 달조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인테리어가 좀 예쁘네요.
네, 네.
전체적으로 어쨌든 24시니까 이런 표현을 좀 했던 것 같고, 전체적인 조명 느낌이라든가 뭐 가구들이 곡면 처리되어 있어서 뭐 일단 다치는 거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심미적으로 좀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여기는 특이하게 바닥이 재료가 저번 거랑 좀 다른데 어떤 마감이에요?
네, 지금까지 계속 우리가 블랙 계통에 600 타일 깔았는데 이번에 좀 바뀌었습니다.
공자갈의 장점은 뭘까요?
우선 뭐 관리하는 부분이나 청소면에 아무래도 좀 낫다고 볼 수 있겠죠?
심미적으로 되게 일단 고급지고 깔끔해 보이네요.
네.
예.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지금 보니까 템바보드 아래 지금 걸레받이가 이게 필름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아니면 지금 스텐인가요?
이게 지금 필름인데 메탈 필름이라고 하죠.
네네.
약간 스텐 주기 위해서 메탈 필름으로 지금 잡았습니다.
네네. 깔끔하게 마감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템바보드 연결되어 있고, 간접 조명.
네.
네, 그리고 공간이 사실 여기가 지금 몇 평이죠?
여기가 실평수는 5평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 평수가 작지만 공사하는 데는 절대 쉽지는 않죠. 작다고 해요. 그렇죠?
오히려 작은 게 더 어렵죠.
네네.
외부에서 모든 게 작업의 여건이 너무 어렵습니다.
소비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작으니까 쉽게 빨리 끝날 거다. 어려움이 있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네. 얘 공사기간이 얼마 정도 됐죠?
저희가 최단 기간은 12일에서 13일이고요. 길게 되면 그렇죠.
예, 2주 이내. 예, 2주 이내 공사가 다 끝난다.
예, 예, 예,
예, 전반적으로 보면 더리터가 이제 빠듯한 시간, 작은 그 무인 카페다 보니까 작은 공간인데 공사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전체적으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다음 가격대 현장에서도 좋은 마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전체 현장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